I try to let go of all of the nonsense that you, boy, that you put me through. I give it all to you. I do it all for you. Baby, this feeling's overdue. You're uninvited. You wanna hold me close, but I know what you up to. Yeah, yeah, yeah. Why are you hiding? Tell me what must I do? Come to you, come to you. You're mine, mine, mine. It's right, right, right. It's right, right, right. Right now.
안녕하세요. 고객과 신뢰와 믿음을 쌓아나가고 싶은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입니다. 쏘나타 갖고 나왔습니다. 저희 미추홀모터스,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 미추홀모터스 상사 소개 간략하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저희 미추홀모터스는 중간 알선 수수료 없이 차주가 소비자한테 직거래 판매하기 위해서 차량 한 대 한 대 유튜브 영상 올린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전국 어디든 집 앞 배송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삼 일 동안 주행해 보시고 가까운 공업사 있으시면 점검도 한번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구매 결정을 하셔도 늦지 않다라는 거, 삼 일 안에 언제든지 반품 가능하시다라는 거, 또는 교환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엔진 미션 이 개월에 사천 킬로미터까지 보증해 드린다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요 녀석 LF 쏘나타 이 점 영 스펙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급은 스타일 스페셜 등급이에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이고요. 주행거리 칠만 사천 킬로미터. 보조석 휀다, 도어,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는 전혀 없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해당 차량 용도 이력이 있다. 용도 이력이 있으면 뭐가 좋다? 가격적인 면에서 세이브가 된다 라는 장점 잊지 말아 주시고요. 지금부터 요 녀석 엔진룸 부분부터 시작해서 순차적으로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후회하지 않아요. 쏘나타 이 점 영의 엔진룸 보고 계십니다. 풀 냉각수 full low 중간에 있고요. 어, 겉 벨트 부분이나 베어링 부분 이런 데부터 시작해갖고 호스 부분 쭉 훑어봐 드릴게요. 부식된 데 있나 찢어진 데 있나 한번 확인해 드리고요. 엔진 오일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좋죠? 근데 두 번 찍었을 때가 가장 정확한 거니까 나이스. 우와, 용량도 적정량 채워져 있고요. 엔진오일 컬러도 우수하다라는 거 참고해 주세요. 나머지 부분 요런 데부터 시작해갖고 저쪽 브레이크 오일 컬러 또한 우수합니다. 나이스. 엔진룸 추가로 보고 싶다. 언제든지 일팔삼삼 육사칠사로 전해주세요. 엔진룸 컨디션 우수합니다. 엔진룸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보조석 쪽 앞 타이어입니다. 휠 쪽에 스크래치 여기 부분 보이고요. 사이드 부분에 살짝씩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십칠 인치 타이어 장착되어 있네요. 타이어 연식이 안 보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십구 년 십육, 십오 주차 타이어고요. 넥센 타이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한 육십 보시면 됩니다. 뒤쪽 가시죠. 보조석 쪽 뒤쪽 휠 깔끔합니다. 근데 이쪽 부분 또고 두 개 사이드 부분에 스크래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나머지는 깔끔한데 여기도 조금 있네요. 이 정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드 십팔 년도 십이 주차 타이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금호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뒤쪽엔 더 보세요. 뒤쪽은 계곡이다. 뒤쪽에는 앞쪽은 한, 제가 야박하다라고 했잖아요. 트레드에 대해서. 앞쪽 트, 타이어 트레드는 한 오십 보시고요. 뒤쪽에는 한 칠십, 팔십까지도, 오버해서 팔십까지도 보셔도 됩니다. 반대편 보시죠. 운전석 쪽 뒤쪽 휠 깔끔 나이스. 어, 십육 년 이십일 주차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솜털은 살아 있습니다. 트레드는 한, 이것도 한 팔십 보시면 돼요. 오버해서 칠십 정도. 운전석 쪽 휠 깔끔합니다. 깔끔한데 여기 사이드 부분에 요 정도, 요 정도 스크래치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드 십구 년도 십오 주차 타이어, 앞쪽 타이어 트레드 오십 정도 보십시오. 하부로 같이 들어가시죠. 머플러, 싱글 머플러, 그리고 운전석 쪽 뒤쪽입니다. 코일 스프링 쇼바 쪽 깔끔, 보조석 쪽 뒤쪽 깔끔. 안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볼 부분이나 부식된 거 없고요. 보조석 쪽 뒤쪽입니다. 깔끔합니다. 그리고 부식 방지 커버 다 씌워주셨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부분 보러 가시죠. 보조석 쪽 lower arm, 등속 조인트, 활대링크 정말 부식 없고 정말 깔끔합니다. 엔진오일 쪽 나이스. 미션 쪽 야, 퍼펙트. 운전석 쪽입니다. lower arm, 등속 조인트, 활대링크 또한 튼튼하고 부식된 거 없고 깔끔합니다. 하부 두 번 보실 필요 없어요. 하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후회하지 않아요. LF 쏘나타 뒤태 보고 계십니다. 후방감 있어서 하나 둘 셋 넷 사 구 있고요. 도장 상태 우수합니다. 이 아래에서 위로 보면 이 광이 광빨이라고 그러죠. 한마디로 도장 상태 매우 우수하다라는 거 참고해 주세요. 후방 카메라는 지원이 안 되죠. 해당 차량. 전혀 사용감이 없습니다. 거의 신차와 동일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트렁크 공간 깊이 백오. 음, 가로 백사십오 나옵니다. 트렁크 공간. 그리고 사용감이 전혀 없다라는 거, 오염 부분도 없고요. 정말 사용이, 사용을 전혀 안 하셨다라고 보셔도 될 정도의 오염도가 티끌 하나 없다라는 거 참고해 주세요. 하단에 추가로 수납하시는 공간, 그물망, 출고, 출고 당시 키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트렁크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안쪽 도어 트림 보셔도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버튼 해지거나 한 부분 없고요. 음, 전혀 사용감이 없죠. 그리고 스크래치 난 부분도 없고. 시트 사용감 볼까요? 전동 시트는 아닙니다. 수동 시트고요. 버킷 부분이나 이렇게 타고 내릴 때 주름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다라는 거, 수동 시트라는 거 참고해 주세요. 한번 탑승해 볼까요? 시동 걸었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컨디션 좋죠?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대시보드에 어떤 오염 자국, 스티커 자국 없습니다. 센터 fascia 내려오다 보면 블루투스 지원되는데요. 센터 fascia 쭉 내려오다 보면 버튼 해진 까임 없죠? 그리고 프로토 에어컨은 아니네요. 그리고 열선 시트 일 단, 이 단, 삼 단까지 지원되고요. 이거 누르시면 aux 단자, 유에스비 단자, 십이 볼트 단자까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스마트키 두 개 잘 보관해 두셨습니다. 스마트키 두 개까지 보관하셨고, 기어봉 해짐 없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전환할 수 있는 거, 전자식 파킹이라는 거, 그리고 컵홀더 부분 아주 깔끔합니다. 콘솔 박스 사용감이 전혀 없죠. 글러브 박스, 쏘나타 사용 설명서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상단 부위에도 오염이나 이런 것들 없다는 거 참고해 주세요. 이 열에는 시트 사용감이 아예 없습니다. 이 열에는 열선 시트가 지원이 안 되죠. 그게 좀 아, 안타깝다. 정말 상단 부위에도 그렇고 오염 부분도 단일도 없어요. 후방 카메라는 지원이 안 됩니다. 후진, 중립, 드라이브, 중립, 후진, 파킹, 나이스. 그대로 달려봅시다. 이게 밖에 지금 눈이 와요. 이제 시운전을 이게 저희가 상품화 과정을 다 해놨기 때문에 또 저희가 눈이 오거나 비보다 눈을, 눈이 더 지저분해지거든요. 이게 광까지 싹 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또 시운전을 나가게 되면, 이 눈을 맞게 되면 또 저희가 세차를 하고 광을 또 다시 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안 하기는 좀 그렇고 단지 내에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후회하지 않아요. 이게, 이게 고객님들이, 음, 연식 키로수가 많으면, 근데 십육 년식인데 칠만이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야. 그지? 오, 브레이크 밀림도 없고요. Alignment 상태 한번 볼까?
짜잔. 하부에서 잡소리 없고요. 이거를 어, 만약에 이 차량을 구매하고 싶은데 제 짧은 영상을 어떻게 보고 구매를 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지방사시는 분들은 굳이 먼 걸음 안 하시고, 근데 직접 차량을 보고 보고 운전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구매를 하겠다 라고 하시면 직접 방문해 주시면 더 좋죠, 우리는. 그죠? 같이 시운전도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구매 결정을 하셔도 늦지 않다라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저희 미추홀모터스 시운전이라기보다는 <laughs> 밖에 눈이 와요. 시내로, 그러니까 도로, 도로는 제가 지금 못 나가요. 말씀드렸다시피 상품화 가정하는데 저희 대표님 추가 비용이 들기 때문에 여기서 시운전은 마무리하고요. 이거 힘 딸리는 거 이 점 영이어서 걱정하시는 분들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블랙박스는 전면에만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엘에프 쏘나타 함께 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해당 차량 오늘 판매가액 천이백팔십만 원에 판매한다라고 하세요. 어, 해당 차량 궁금하시다, 아니면 추가로 좀 더 영상이 부족한 부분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일팔삼삼 육사칠사 잊지 말아주시고요. 눈이 내려요. 음, 천, 눈 같은 눈을 처음 본 것 같아요. 그 전에 지금 두 번 왔었는데 눈 같은 눈을 처음 봅니다. 음, 야외로 시운전을 못, 못 해드린 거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쉽긴 하지만 해당 차량 언제든지 궁금하시면 일팔삼삼 육사칠사 잊지 말아주시고요. 어, 지금까지 감기 조심하십시오. 많이 추워졌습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